저는 스승님께 빙의에 대해서 질문 드릴까 합니다. 아, 아, 예전에 스승님께서는 어, 어, 빙의가 어, 좋은 쪽으로 작용할 수도 있고 나쁜 쪽으로도 작용할 수가 있고, 그래서 어, 좋은 쪽으로 작용하는 빙의는 어, 좋은 것이다, 이렇게 강의하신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제 생각은 어, 빙의라는 게 좋은 쪽으로 작용을 한다고 해도 어, 내 자신의 영혼 개발과는 조금은 무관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의문을 가졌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어, 설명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어, 빙의라는 것은 어, 누구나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빙의가 심각할 정도로 어, 신이 들어와서 좌지우지하는 그런 빙의가 있고, 살짝살짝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빙의 현상이 있고, 또 조상신이 도우려고 빙의 현상을 약간씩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는 조상이 간섭하는 빙의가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간섭한다는 뜻은 부정적 의미예요. 내 영혼을 간섭하는 거예요. 막 흔드는 거야. 엉뚱한 짓 하게끔, 실수하게끔, 함정에 빠뜨리는 거죠. 간섭을 해가지고. 이것은 나쁜 빙의예요. 근데 조상신이 도우려고 살짝 살짝 빙의를 일으켜요. 현상을 일으킨다는 얘기는, 그래, 빙의 현상을 일으킨다는 얘기는 내가 이 길을 가면 다치거나 사고가 날 것 같아. 그러면 조상신이 살짝 들어와서 너 그쪽 가면 안 돼. 너 거기 가면 위험해. 그러면서 자꾸 관념을 바꿔놓는 거예요. 막 두려움증을 주는 거야. 어? 우리가 갑자기 어디 가는데 두려움이 생길 때가 있죠. 아니, 나도 모르게. 막 공포심이 밀려올 때가 있잖아. 나도 모르게. 그게 조상신이 빙의 현상을 일으켜서 공포심을 주는 거예요. 너 이 길로 가면 함정에 빠져. 그러니까 조상님이 안 빠지게 하려고 빙의 현상을 일으키는 거야.
뭔가 착각을 일으키는 것처럼 막 공포심이 밀려오고 부담을 주는 거죠. 이 길을 못 가게끔. 그리고 이유 없이 이 길을 가기가 싫을 때가 있잖아. 아, 그죠? 그게 조상신이, 조상신이 돕는 빙의 현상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우나를 갑자기 하다가 뭐 갑자기 어떤 생각이 훅 들어와요. 아니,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사우나 하고 있는데 어떤 생각이 확 들어와. 그것도 한 깨우침으로, 빙의현상으로 나한테 깨우침을 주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꿈꾸듯이 누워서 잠자는데 이렇게 누워서 잠자요. 그리고 아무 생각도 안 해. 근데 꿈은 아니야. 근데 꿈꾸듯이 확 느낌이 올 때가 있어요. 어떤 생각이 들어올 때가 있다고. 그것도 빙의현상으로 조상님이 나한테 메시지를 전해주는 경우도 있다. 이건 좋은 보호령, 좋은 조상신, 보온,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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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호령의 에너지가 빙의현상으로 나한테 느낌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긍정적 빙의 현상들이 우리 사람들에게는 많다. 이건 좋은 거지요. 저도 빙의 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어? 아니, 저도. 그러면 빙의 될 때가 있다니까 깜짝 놀라니까 얘기를 해드릴게요. 산에서 무상무념으로 다 기도하는데 산신이 갑자기 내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확 들어오는 느낌이 든다고. 무슨 신이. 그러면서 나한테 확 깨달음을 주어요. 어떻게 하라고. 그럼 제가 뭐라고 묻냐면 정말 그렇게 해도 됩니까? 또 물어요. 그럼 그렇다라고 대답을 해. 내가, 내가 묻고 답을 한다니까 계속. 아, 내가 느낌이 왔잖아. 그러면 그 느낌을 물어본다고 다시. 이렇게 해도 되냐고. 그러면 그렇다. 안 된다. 된다. 이렇게 계속 물어보면 답변을 해줘요. 그런데 소리로 답변을 해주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답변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만 예를 들면 내가 이렇게 다 기도하는데 갑자기 산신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이 봐봐요. 어떤 법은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행하거라. 축원문은 어떻게 만들거라. 이렇게 딱 한단 말이에요. 이번에 행사의 축원문은 요렇게 요렇게 만들면 된다. 이런 계시를 주어요. 그럼 제가 그 계시를 받아서 정말 이렇게 만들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으면 그렇다. 아, 이렇게 답을 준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런 방향은 어떻습니까? 물으면 또 아니다라고 말을 하고. 근데 입으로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고 영적으로 그 답이 물으면 다 답을 주는 거예요. 응? 그게 바로 빙의 현상이에요. 그게.
영적인 빙의 현상이다. 그래가지고 내가 영적으로 묻고 내가 답을 얻어요. 그러면 저는 계룡산에서 기도하면서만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고 내가 어, 기도실에서, 우리 사무실 기도실에서 기도할 때도 그런 응답을 많이 얻어요. 그래서 제가 기도실에 딱 들어가서 기도할 때도 이번에는 행사를 이렇게 주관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갑자기 그냥 영적으로 훅 들어옵니다. 그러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기 때문에 깜짝 놀라요, 제가. 깜짝 놀라면서 탁 물어봐, 이제 또. 어? 그래서 제가 큰 행사를 치룰 때 많이 물어보게 되거든. 그럼 백두산 갈 때도 날을 잡을 때 이날 이날이 좋아서 이날을 잡고 싶은데 어떻습니까? 딱 물었더니 그날이 좋다. 그날 가야 된다. 이렇게 답을 딱 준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날 일기는 어떨 것 같습니까? 라고 딱 물어요, 이제. 그러면 이러이러하다. 딱 답을 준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 항상 그 기운을 쓰는 게 아니라 중요한 일을 행할 때, 중요한 법을 행할 때 내가 생각하지 않았는데도 느낌을 줄 때가 있고 내가 물어서 답을 얻을 때도 있다. 근데 여기서 빙의라고 표현하는 것은 내가 묻지도 않고 관념도 안 가졌어요. 아무 생각도 없었어. 그런데 갑자기 훅 들어오는 게 빙의 현상이에요. 음. 그걸 우리가 다른 말로 깨달음 현상, 다른 말로 영감으로 느낌이 왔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그러면 이건 순간순간의 깨달음의 빙의 현상이고 나를 돕는 신께서 그 느낌을 주는 것이며 보령께서 그 느낌을 주는 것이며 때로는 천신이 그 느낌을 주는 것이며 때로는 산신이 그 느낌을 주는 것이다. 근데 저는 수행자이기 때문에 늘 소통을 하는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죠. 근데 일반인은 저처럼 그런 현상이 많이 안 나타나죠. 왜? 일반인이다 보니까. 저는 수행자고 늘 기도하는 사람이고 영적으로 소통하는 사람이니까 밤에도 많이 이 신들과 소통을 하고 작업을 해요. 밤에도. 이렇게 하지만 일반인들은 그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 음. 그런 것처럼 어, 저는 유별나게 수행자다 보니까 그 깨달음과 느낌이 많이 오고 빙의 현상도 많이 오는 것이고 일반인들은 어, 잠시 잠시 보령을 통해서 그런 빙의 현상으로 느낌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이 빙의라는 것은 나를 돕기 위해서 나타나는 현상도 많이 있다라고 지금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게 나쁘냐? 간섭하는 영혼, 간섭하는 빙의가 아주 나쁜 거예요. 그 간섭하는 빙의라는 건 한 맺힌 귀신이 후손이든 가족이든 인연이 단 사람에게 간섭을 하는 거야. 붙어가지고 좌지우지 하려고 하는 거야. 자기 뜻대로 한을 풀으려고. 자기의 여한을 풀으려고 간섭을 하는 거죠. 어? 그러면 어떤 현상이 오느냐? 내가 내 정신이 왔다가 남의 정신으로 갔다가 내 정신으로 왔다가 이런 현상이 와요. 그래가지고 이게 심하면 이 저 무당집에 가서 굿을 하든지 뭐야 귀신 뛰는 일을 하든지 해야 되고 어, 또 더, 또 더 심하면 반 미친 사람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응? 더 심하면. 그래서 이 간섭하는 빙의들이 있다. 근데 이 간섭하는 빙의가 심하면 우울증, 노이로제, 불안감, 자폐증 현상, 공, 저, 저 강박관념, 또, 어, 그, 이 뭐라고 할까? 그걸 뭐라 그러지? 그, 어? 공황장애. 이런 걸로 막 변해가요. 병, 이렇게 공황장애. 이런 걸로 변해가면서 자꾸 내 영혼을 약하게 만들어. 내 정신을 약하게 만든다. 왜? 약해져야 자기가 간섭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막 약하게 만들어서 나중에 심한 경우엔 정신병원에 가서 약을 먹어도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게 너무나 지독하게 간섭을 하면 바로 이런 빙의 현상이 있다. 그래서 빙의 현상은 보통 간섭하는 빙의 현상이 사람을 힘들게 하고 어, 사람을 괴롭히고 피해를 주기 때문에 우리는 빙의하면 다 간섭하는 영혼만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는 어, 조상신이라든가 보호령들이 약간씩 빙의 현상을 주어서 우리를 돕고 있는 경우가 참 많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순간순간 직감이 떠오르고 예감이 떠오르고 이렇게 어느 집에를 갔더니 갑자기 불안 심리가 오고 이게 예, 그 보호령들이 빙의 현상으로 느낌을 주는 겁니다. 근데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영감, 깨달음, 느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근데 이걸 신적으로 표현하면 빙의 현상이라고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어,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우리는 늘상 어, 빙의 현상을 겪을 수 있는데 두려워할 게 없다. 내 기운이 맑고 주관이 뚜렷하고 내가 공부 질량이 좋아지면 절대 나쁜 빙의 현, 나쁜 빙의 현상은 없어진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도원 공부를 해서 진리를 깨우치고 내 영혼이 바르게 쓰고 내가 이치를 바르게 알면 절대 탁한 영혼신이라든가 탁한 빙의현상은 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또 설령 왔다가도 도망가게 돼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신을 갖춰나가는 노력을 하면 이 문제는 해결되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